전북 진안에 위치한 영농조합법인 애농. 이 농장은 일본 유학을 통해 농학 전문가로 발돋움한 천춘진 대표가 농업을 위해 이천사 년 고향으로 돌아온 이후 농업을 사랑하고 국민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지은 법인입니다. 현재 전국 최대 친환경 유기농 어린잎과 새싹채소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곳으로 재배부터 가공, 판매하며 프랜차이즈까지 운영하는 육 차 산업을 실현하고 있는 선진 기업이죠.
식량이 이렇게 귀중한 거고 또 한편으로 식량이 무기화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아 그냥 농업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제 귀농을 결정하게 됐고요. 이제 귀농 결정하면서 과연 농약을 치지 않으면서도 할 수 있는 농업을 고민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재배하고 있는 이 어린잎이라고 하는 이 채소는 농약이 전혀 필요가 없이 현재 생산하고 있습니다.
천춘진 대표는 이천십사 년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현장 지도교수로 임명을 받아 선진 영농기술을 현장에서 실습하면서 배울 수 있는 현장 실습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린잎과 새싹 채소의 재배 기술부터 전반적인 생산, 포장, 유통의 과정을 설명하고 가공의 기술을 습득하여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등 그야말로 어린잎과 새싹 채소의 A부터 Z까지 전 과정을 통해 육 차 산업을 연계한 미래의 사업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주로 농업계 고등학교 학생 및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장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진로 분야와 새싹의 뭐 중요성 아니면 어떻게 해야 뭐 미래를 위하여 뭘 할 수 있는지 여기로 오면서 정말 많은 걸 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실습도 해보고 체험도 해보고 새싹들을 포장도 해보면서 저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을 대상으로는 비닐하우스에서 재배되는 어린잎과 새싹 채소를 소중하게 다루며 직접 수확하는 체험과 보리새싹을 활용한 케이크 만들기, 새싹과 과일잼 만들기, 새싹 화분 만들기 및 새싹 비빔밥 체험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호기심이 왕성한 어린아이들부터 열정이 넘치는 학생들, 그리고 농업과 체험학습에 관심이 있는 귀농인과 어르신들까지 애농의 체험학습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직접 수확도 해보고 시식도 해볼 수 있는 시간. 오감 만족에 지루할 시간이 없겠죠?
지역의 농산물을 판매하기 위해서 이제 음식점 사업까지 하게 됐고요. 그걸 통해서 지역의 다양한 농산물을 좀 더 팔아들여서 어, 농민들이 좀 더 안, 안심하고 농업에만 전념할 수 있고, 진안군에 있는 또 전라북도에 있는 많은 농산물을 저희가 그 음식점을 통해서 유통할 수 있을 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재배되는 어린잎과 새싹 채소는 화학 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자연 친화적으로 재배한 안전한 식품으로서 친환경 농산물 인증과 유기농 농산물 인증을 받기도 했습니다. 천춘진 대표는 단순히 생산에 그치지 않고 마을 지역 주민들이 상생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농산물을 이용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며 유기농으로 생산된 가공품들을 직접 판매하고 있는데요. 소비자가 안전한 농산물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진정한 애농을 실천하고 있는 것이죠.
새싹과 어린잎 채소는 성장한 채소에 비해서 어, 천연 비타민이나 무기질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한 재배도 농약이나 화학 비료가 전혀 필요 없이 어, 재배가 가능하고 씨를 뿌려 수확까지 기간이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야는 많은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질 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린잎과 새싹 채소를 활용한 실습을 통해 육 차 산업의 가치를 발견하고 중요성을 인식하여 농업 전체의 인식 전환을 유도하는 것이 목표라는 천춘진 대표. 앞으로 더욱 정직하고 바른 먹거리를 제공하는 영농조합법인 애농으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